어... 흠. 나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laughs> 눈앞에서 소멸시켜 주도록 하지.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 눈앞에서 소멸시켜 주도록 하지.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laughs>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스이대로태어났지도록로라 <laughs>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흠? 음, 이대로 지워지도록 해라! 나 대신 열심히 싸우도록 해 눈앞에서 소멸시켜 주도록 하지 그? 이들을 찌그러지도록 해라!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하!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하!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응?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웃음> <웃음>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laughs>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laughs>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laughs> 눈 앞에서 소멸시켜 주도록 하지. 그래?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음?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 눈 앞에서 소멸시켜 주도록 하지. 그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 눈앞에서 소멸시켜주도록 하지" 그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 눈앞에서 소멸시켜주도록 하지 그 이대로 지그러지도록 해라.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하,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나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laughs> 나 대신 열심히 싸우도록 해. 너 no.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laughs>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음, <laughs> 이대로 지켜지도록 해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 주지. <laughs> 여기까지인가. 아, 빨리 돌아가서 쉬고 싶다.